십 년 후 네 배가 되려면 그럼 뭐 몇 퍼센트를 수익을 내야 될까? 이제 거꾸로 계산을 해보면 어, 십사 점 사 퍼센트가 나옵니다. 어떻게 했냐면 칠십이 나누기 오 년, 이제 거꾸로 나눴더니 십사 점 사 퍼센트. 그러니까 오 년, 오 년, 그러니까 두 배를 두 번 하면 네 배가 되는 거잖아요. 단 세 종목의 핵심 자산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볼까 합니다. 어, 제일 쉬운 SnP 오백과 나스닥 백 배당 이티에프를 하나 갖고 가볼까 합니다. 음, 장기 투자를 해야 되니까요. 십 년 동안 투자해야 되니까 안정성도 고려했고 성장성도 고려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했고, 구성 비율은 이제 본인의 성향이나 상황에 따라 조정하시면 되고, 어, 채권이나 뭐 테마 이티에프나 뭐 등등등을 추가해서 이제 제대로 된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겠죠. 그렇게 해서 이제 이, 이 세 종목을 합쳐서 구성을 할 때 저는 이제 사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를 해봤거든요. 아직 아이가 어리니까 이렇게 할 건데, 뭐 사람의 성향 따라서는 이걸 더 높일 수도 있고, 아니지, 애는 아직 시간이 많으니까 더 공격 앞으로 해야지, 뭐 이제 이렇게 갈 수 있겠죠. 삼 년간 평균 수익률이 거의 십육 퍼센트, 십구 퍼센트, 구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. 어, 이제 변동성이 아무래도 이 배당 종목이 조금 더 낮습니다. 나스닥이 훨-, 훨씬 이제 변동성이 더 높고요. 이제 이렇게 해서 합쳐서 놓고 보면 연평균의 변동성이 십사 퍼센트가 왔다 갔다 합니다. 연평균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인데 변동성이 십사 퍼센트나 왔다 갔다 하는데, 이렇게 차트를 보면 이제 요게 이 세 개를 합쳤을 때 위치인 거고, 어, 이제 일 번이 아까 SnP 오백, 어, 이 번이 나스닥 백. 어, 수익률은 높지만 변동성도 엄청 크고, 어, 이 미국 배당 covered call active가 수익률은 가장 낮지만 그래도 변동성이 좀 낮아서 어, 버틸 수 있는 힘이 있겠죠.